안녕하세요. 솜냥이의 일반 상식입니다. 일반 상식 이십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즐겁게 풀어보시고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임진왜란 중 강화교섭의 결렬로 왜군이 정유년에 다시 침략한 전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유재란. 북반구의 온대와 한대기후 사이에 발달하는 기후로 겨울이 춥고 길며 여름은 짧고 비교적 기온이 높은 특징을 가지는 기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냉대기후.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놓여 지구에서 볼 때 달이 태양을 전부 또는 일부를 가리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일식. 시설이 들어섰을 때 끼치는 여러 가지 위해적인 요소로 인하여 자신의 지역에 들어서는 것을 꺼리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님비 현상. 십일 세기 말에서 십삼 세기 말 사이에 서유럽의 그리스도교도들이 성지 팔레스티나와 성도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해 팔 회에 걸쳐 감행한 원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십자군 전쟁. 수은을 이용해 대기압의 크기를 최초로 측정한 이탈리아의 과학자는 누구인가요? 토리첼리. 에스파냐 북부 칸타브리아 지방 칸타브리아주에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동굴 벽화가 발견된 구석기 시대 후기의 동굴은 무엇인가요? 알타미라 동굴. 주어진 가락에 하나 이상의 대조적인 다른 가락을 덧붙여 잘 어울리는 상대적인 멜로디를 만드는 작곡 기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대위법. 국가의 임무를 국방과 치안 유지의 확보 및 최소한도의 공공사업에 국한하고 나머지는 개인의 자유에 맡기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근대의 자유주의적 국가관을 뜻하는 말은 무엇인가요? 야경국가. 일정한 형식이나 내용 없이 환상적이고 자유스러운 악장으로 발전시켜 만든 관능적이면서 화려한 기악곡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광시곡. 신라시대 때 국가가 관료에게 직무의 대가로 지급한 논밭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노급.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회의와 자신의 뚜렷한 주관과 창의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가운데 자신들이 만든 기계나 조직의 부품이 되어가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인간 소외 현상. 화석연료에 대한 대체 에너지의 하나로 해면의 온수와 심해의 냉수의 온도차를 이용해서 발전하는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해수 온도차 발전. 민간의 가설 일화 등을 주제로 한 문학이며 작자의 창의성이 가미된 문학으로 소설의 모태가 된 이것은 무엇인가요? 패관 문학. 무력이나 강압과 같은 물리적 강제력으로 다스리는 패도 정치와 대비되는 것으로서 도덕적 교화를 통해서 순리대로 정치를 하는 것을 뜻하는 맹자의 정치 사상은 무엇인가요? 왕도 정치. 밤하늘에서 위치가 변하지 않는 별이며 하늘에 붙박여 있다고 하여 붙박이별이라고도 불리는 이 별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항성. 세조즉위에 공을 세운 관학 출신들로서 많은 토지와 권세를 독점하여 신진 세력인 사림파와 충돌하여 사화를 일으킨 조선시대 사화 직전의 기성 세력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훈구 세력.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데 있어 사회마다 그들 나름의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뜻하는 말은 무엇인가요? 문화적 상대주의. 예언자 무함마드가 쿠라이시족의 박해를 피해 메카에서 야스리브로 이주한 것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인가요? 헤지라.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김을 이르는 말의 한자성어는 무엇인가요? 동병상련. 유익한 시간이 되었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고 유익한 퀴즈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